별거 중이라도 법률상 혼인관계는 그대로 유지가 돼요. 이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법적으로 혼인신고라는 건 두 사람 간의 어떤 계약 같은 거라서요. 공식적으로 해소, 즉 이혼하기 전까지는 그 계약 내용, 그러니까 부부로서의 의무가 유효한 보죠. 따라서 배우자는 여전히 서로에게 정조 의무를 지닙니다. 민법 제840조 제1호에서 정한 배우자의 부정한 행위가 바로 여기에 해당합니다.
아, 부정한 행위. 이게 구체적으로 뭘 말하는 건가요? 꼭 그 성관계만 의미하는 건 아니라고 들었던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좋은 지적이세요. 대법원 판례를 보면요. 부정한 행위는 성관계보다 더 넓은 개념으로 봅니다. 부부의 정조 의무에 충실하지 않은, 뭐랄까, 일체의 부적절한 행위로 포함한다고 보고 있거든요. 예를 들면 지속적으로 애정 표현을 주고받는다거나 아니면 밤늦게 단둘이 계속 만난다거나 이런 행위도 상황에 따라서는 부정한 행위로 인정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듣고 보니 법적으로는 별거 중이라도 부부관계가 아주 명백히 유지된다는 말씀이시네요. 이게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지점일 것 같아요. 감정적으로는 이미 끝났다고 생각할 수도 있으니까요. 그럼 이런 부정한 행위가 인정되면 법적으로 어떤 결과로 이어지나요? 바로 이혼 사유가 되고 또 그 정신적 고통에 대한 위자료 청구까지 가능한 건가요? 구체적인 법적 근거를 조금만